안녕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밍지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얼마 전에 그 원앤온리 크리스틴이랑 시크리티브 크리스틴의 브라운 렌즈 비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다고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렌즈의 그레이 버전으로 비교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Go go! 지금 요거 원앤온리 그레이 색상인데 지금 제가 <laughs> 앞이 안 보이거든요. 일단 착용해볼게요. 제가 요거 원앤온리 그레이 리뷰 때도 말씀드렸는데 푸른 톤이 안 느껴지는 굉장히 차분한 그레이예요. 그래서 요거는 뭐 호불호가 크게 없을 것 같은 그레이 색상이거든요. 반대쪽은 시크리티브 크리스틴 착용해보겠습니다. 시크리티브 크리스틴 굉장히 오랜만에 착용해요. 요거 착용해볼게요. 요것도 막 푸른 톤이 어마어마하게 도는 아이는 아닌데 원앤온리에 비해서는 조금 푸른 톤이 들어간 그레이 같죠? 그래픽 직경이 13으로 동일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거울을 봤을 때는요, 오, 확실히 시크리티브가 조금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. 같은 그레이인데 뭔가 느낌이 확 달라. 보시면 그래픽의 느낌은 조금 비슷한데 톤이 좀 달라서 완전 다른 렌즈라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레이 색상도 브라운색 비교했을 때랑 동일한 것 같아요. 체감 직경도 그렇고 밝기도 그렇고 시크리티브가 조금 더 크고 밝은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원앤온리는 조금 더 데일리하게 좀 채도가 낮은 더 자연스러운 렌즈인 것 같고 시크리티브는 막 튀는 렌즈는 절대 아니거든요. 근데 조금 더 밝은 발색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또 여러분들이 그 뭐 착용감, 훌라감 이런 거 되게 궁금해 하시잖아요. 착용감은 지금 두 가지 동일하게 착용했을 때 어떤 게 더 좋다, 나쁘다 이런 거 느껴지는 거 없이 둘 다 편하네요. 막 걸리적거리는 거 없고 막 두께감이 두껍다고 느껴지는 것도 없어요. 훌라감은 어떨까요? 안 돌아가죠? 뭔가 움직이는 느낌은 없는데 지금? <laughs> 괜찮았어요? 요 정도 움직임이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원앤온리와 시크리티브 크리스틴의 그레이 색상 버전 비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아시죠? 저 공주투 봤어요. 너무 재밌더라고. <laughs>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